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제십오 장 십이 절부터 아 이십이 절부터 죄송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구하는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자, 예루살렘에서 토론을 거쳤고 그 토론을 거친 것 중에 난 결론 하나가 뭐냐면 이방인들은 율법을 잘 모르고 또 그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어떤 룰, 신앙의 룰, 또 어떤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어떤, 어떤 진행 과정 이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굳이 유대인의 룰, 유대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런 모든 절차 이런 방법 중에서 그들에게 힘들지 않게, 그러니까 마치 이방인을 유대인처럼 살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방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거는 가르침에 관한 겁니다. 가르침. 모든 사람이, 여러분, 제가 한때 젊은 시절 조금 <laughs> 삼십 대, 사십 대 막 이렇게 목회에 대해 막 열정을 갖고 뭐 기도생활 막 열심히 할 때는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모든 성도들 다 똑같이 저와 같이 해야 되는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저를 굉장히 힘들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목회자로서 가르치는 자로서 걸어가는 길과 여러분들이 사회생활하면서 걸어가는 믿음의 생활과는 똑같을 수 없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이렇게 믿음 아침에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또 전도하고 가르치는 가르치고 막 이렇게 하는 것과 같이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삼십 대, 사십 대 오면서 안 되더라고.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미국 와서 깨달은 거예요. 아, 저마다 삶이 다 다르구나. 그러면 그 다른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느냐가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이거 잘못됐다, 저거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분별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마음이 아니면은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이 마치 이방인도 유대인처럼 해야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냐면 율법 중에서 너희가 모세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신앙을 가르치고 인도하려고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꼭 나같이 하려고 하라는 거예요. 나같이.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럼 여러분들 당신의 상황에서 환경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아름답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찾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십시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방인들에게 이제 편지를 쓰는 겁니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 사도들과 선지자들과 모여가지고 이제 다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 중에 이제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시작해서 이 나올 말씀 보면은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 땅에 세우고 안디옥으로 보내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이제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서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 전달하는 거죠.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공회에서 이런저런 신앙생활을 이방인들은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결정되어진 상황과 상관없이 아마 어떤 사람들은 아마 유대인들이겠죠. 당신들이 믿는 믿음은 그런 게 아니야. 뭐 당신들이 기도할 때 뭐 성령 받은 거 그거는 성령이 아니야. 이렇게 말로 사람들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부담스럽게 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잘못됐다고 자꾸 정죄하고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하는데 이게 괴로운 거예요. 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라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하라고 하고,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것을 잘 기준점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믿음 생활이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사람의 상황을 파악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상황 속에서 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제시해 주는 게 여러분 이게 참 필요해요. 이게 믿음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가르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아, 이분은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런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그것이 아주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어떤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 제시하는 거죠. 그죠? 그래야지 그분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으면 그 믿음이 점점점 자라나서 자기 스스로가 이제 분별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자기 스스로 믿음을 분별, 분별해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잘 섬겨주고 또 어드바이스 해주고 그리고 이끌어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믿음을 먼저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십육, 이십오 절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은 사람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와 바울을 먼저 보냈습니다. 그들로, 그들로 하여금 잘 가르치는 거예요. 바울 같은 경우에는 율법학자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결되어진 것인지를 잘 풀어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 중에 바울과 실라, 실라죠. 바울과 실라뿐 아니라 유다와 실라를 보내기로 그들도 또 정, 결정하고 그들이 가서 말로 다 풀어주는 겁니다. 그들의 이방에 대한 거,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고 왜 그것이 안 좋은가를 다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세요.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것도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리고 여러분 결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유대인처럼 살게 할 수는 없어요. 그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데 그 방법, 여러분 나와 있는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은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거룩한 모습을 지닐 수 있도록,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잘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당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지키는 게 좋습니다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그럼 거룩함을 지키는 거냐? 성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말하지만 거룩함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생활입니다. 근데 말씀을 가까이 기도하는 생활 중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자꾸 인간적 욕심과 인간적 욕망과 이런 것들을 제재할 수 있는 영적인 것들이 여러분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우상 제물을 먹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 제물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우상의 모든 그 절차와 방법을 따라가는 것을 말하거든. 그래서 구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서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들어가면 제일 먼저 우상을 다 파, 다 파, 그 파괴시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내버려 두면 그 문화와 또 우상에게 제물을 드렸다는 것을 먹는다는 것은 이미 우상과 내가 함께 접한다는 것이 이미 하나님이 그들이 영적으로 나빠진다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다 파괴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상의 제물이 뭘까요? 우리가 겉으로 섬기는 또 보여지는 형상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외에 우리 마음을 빼앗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이 차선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차선이 되는 내 인생, 내 삶의 과정, 이런 것들을 여러분 내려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문화, 또 우상에게 그 당시에는 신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신전에게 먼저 고기를 드려서 신전에서 예스한 것을 갖다 시장에 가서 팔았으니까 그들은 하나님보다 먼저 된 것들, 이게, 이게 우상 제물이 가장 먼저인 거예요. 그거 먹지 마라. 그거 먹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고린도 교회 가면은 바울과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고백하는 게 있잖아요. 어떤 사람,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내가 우상 제물 먹는 건 나한테는 별것 아니지만 바울에게서는 별거, 우상 제물 먹는 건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음식인 거예요. 그렇게 믿음이 담대한 거죠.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어 그거 우상 제물인데 먹으면 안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누가 말한다면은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난 고기 안 먹겠다라고까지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방향을 잘 잡아주는 거죠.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이런 것들은 여러분 악에 바치는 거예요. 막 사람을 막 그 막 신경질 나게 하고 삶의 과정 속에서 사람을 막 분노를 표출하게 만드는 삶의 과정들 말 그런 거 먹지도 말고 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시기와 질투와 폭행과 이런 것들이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너의 영적인 삶을 자꾸 무뎌지게 하고 또 영적인 삶을 깨트리거든. 그러니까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음행, 이거 영적인 거죠. 이것도 다. 그러니까 너희 삶의 믿음 생활에서 너희 마음을 괴롭게 하고 너희 마음을 더럽게 하고 너희 생각을 더럽히고 또 너희가 하는 말들 듣는 귀, 이런 것들을 너희가 믿음으로 잘 분별해서 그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거는 뭐에 연결된 거예요? 우리의 내적인 것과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 영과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보다는 영적인 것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믿음으로 먼저 강건해지면 육신이 컨트롤이 됩니다. 영적인 문제가 강건해지면 육신의 삶이 컨트롤이 돼요. 근데 영적인 삶이 약하면은 육신의 삶이 컨트롤이 안 돼. 내가 욕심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이 있으면 욕심적인 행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욕심적인 행동을 내가 할 때는 이미 내 안에 욕심이 채워졌고 이게 제, 제재가 안 되는 거야. 시기와 질투와 미움의 마음이 내 마음에 막 올라옵니다. 이게 믿음으로 컨트롤이 되면은 시기하지 않아요. 시기하는 마음보다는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앞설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믿음으로 컨트롤이 안 되면 시기하는 마음과 질투하는 마음과 미움의 마음이 막 표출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삶 속에서 너희가 먼저 하나님을 섬기려면 이 상황 속에서 말씀해 줄 수 있는 것은 너희의 삶 속의 거룩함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영적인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우상의 제물, 또 피와 목매이던 것들, 또 음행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하지 마라 라고 방향을 제시해 주는 방향을. 그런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우리가 보죠. 어, 고린도전서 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희가 아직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안에 시기와 질투가 있으니 어찌하여 육신에 속하지 아니하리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하고 아직도 어, 젖을 먹을 수밖에 없는 신앙이 있는 이들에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나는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거 해도 괜찮아 이런 마음이 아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의 관점에서 내가 행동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다면. 이게 바울의 믿음 생활의 가장 중요한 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율법을 가진 자에게는 율법을 가진 자처럼, 율법을 모르는 자는 율법을 모르는 자처럼 행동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 바울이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바울은 거기에 다 맞춰줬어. 그보다 내가 높으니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지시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 연약한 자들을 잘 받들어 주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잘 성장해서 스스로 분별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과 바울, 유다와 실라를 딱 정해놓고 너희는 이방인에 가서, 그 지역이 어디예요? 본문에 있는 말씀 이십이 절에 그 지역이 나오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온 교회와 장로들이 바울과 바나, 그 바나바, 그 다음에 유다와 실라, 그리고 그들에게 통해서 안디옥과 수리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들로 다 갔습니다. 가지고 거기서 잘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선포하는 것, 가르치는 것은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힘들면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 기도합시다라고 하는 말이 아주 너무나 평범한 말이고 너무나 틀에 박힌 말 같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왜? 기도할 때 회개가 나오고 기도할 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깨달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거든. 그러니까 기도합시다라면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토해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느냐? 진실하게 기도하세요. 많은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빨리 기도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진실하게 내 말 한마디 한마디 또박또박 또박또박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나는 지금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지금 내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주 또박또박. 어떤 사람이 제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분, 또박또박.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졌던 응어리, 때로는 내 마음속에 가졌던 아픔, 이런 것들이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중에, 그런 기도 중에 성령의 역사하면요, 회개가 돼. 근데 여러분, 그 회개가 나오기 시작하면요, 내 삶의 생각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생각이 나고, 내가 아예 하지도 못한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저는 그런 은혜가 우리 임마누엘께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를 불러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여 싸우니 주님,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아름다운 일들을 능히 하고 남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높은 자의 위치에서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낮은 자의 위치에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와 사랑을 통하여 사랑하는 가정들이 든든히 서가고 저들의 삶의 현장들이 축복의 현장이 되어져 가고 많은 연약한 자를 굳게 세워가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이 아침에 귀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